요즘 학생들은 강의를 들을 때 녹음만 해두면 된다고 말합니다. AI 녹음 앱이 자동으로 받아 적어주고 필요하면 요약까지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학생들은 내용을 직접 필기하는 대신 그저 녹음된 파일을 저장하며 수업을 마칩니다.
저는 클로바 노트를 어, 자주 사용했었고,
저도 지금 다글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클로바 많이 씁니다.
다글로를 수업 시간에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
주변에서 클로바 노트라는 제품을 추천받아서
수업 시간에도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하고 있고, 특히 그중에서 다글로라는 앱을
학생들은 수업 시간에 집중력을 잃고 있습니다. 어차피 녹음하니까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수업의 긴장감을 바꿔놓습니다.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진 상태가 반복되면 학습 습관 자체가 흐트러지는 겁니다.
대부분 수업 당일날 복습을 하기 위한 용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 복습을 믿고 수업 시간에 열심히 듣지 않고 녹음에만 의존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막상 수업 시간에는 교수님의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는 것 같고,
강의 중에 놓쳤던 내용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는데 어, 점점 계속 익숙해지니까 강의 중에 딴짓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녹음기를 틀어놓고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할 때도 많았고, 그래서 더 교수님 말씀도 귀에 안 들어오고.
오세정 교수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만든 텍스트만 바라보는 학습은 결국 수동적 수용에 머물게 되며 강의를 직접 듣고 필기하는 과정이 줄어들수록 학생들은 수업 중 집중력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학생들의 스마트폰에는 강의를 녹음한 파일들이 점점 쌓여만 갑니다. 하지만 저장된 파일을 다시 여는 일은 드물죠. 파일이 저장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들을 수 있다는 생각에 학생들은 나중에 들어야지라며 복습을 미룹니다. 그런데 그 나중은 대부분 오지 않죠.
온라인 강의를 몰아듣는 것처럼 금방 좀 힘들어지고 집중력이 흐트러지게 돼서 한 번에 다 몰아들어야지 해놓고도 안 듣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이제 녹음해놨으니까 괜찮겠지라는 마인드로 있다가 결국에는 시험 기간 임박해도 이제 녹음 시간이 막 한 시간 넘어가다 보니까 그것도 다 못 듣고,
그래서 오히려 시험을 칠 때 녹음본을 급하게 듣기를 포기하고 결국엔 전혀 아는 것 없이 시험을 보기도 하죠.
듣지도 않는 녹음 파일들은 결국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단조로운 요약본으로만 남습니다. 목소리도 그 속에 담긴 강조도 사라진 채 형식적인 기록만 남는 것이죠.
선생님들이 국어책 읽듯이 수업하지 않거든요. 동일한 맥락 텍스트가 있어도 그 중에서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설명하거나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리고 학생들은 그렇게 만들어진 텍스트를 훑어보며 전부 이해했다는 착각에 빠집니다.
과연 이 모든 내용을 정말 이해하고 있을까요? 에이아이는 교수님의 말을 빠짐없이 받아 적습니다. 겉보기에 완벽하지만 그 속에는 중요한 것이 빠져 있습니다. 어디에서 강조했는지, 어떤 억양으로 말했는지, 텍스트만으로 알 수 없는 것들이죠.
만약에 텍스트로 변환된 걸 나중에 본다고 해도 강의에 집중하지 않으면 맥락이 사라져요. 처음, 중간, 끝 기승전결이 있는데 중간만 딱딱 잘라서 이해한다? 그건 단편적인 지식이고 파편화된 지식이어서 사실은 연결고리나 맥락이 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 영향은 결국 학생 개개인에게로 향합니다. 생각하는 수업이 사라지자 스스로 사고하는 힘도 약해지게 되는 것이죠. 에이아이에게 필기와 요약을 맡기는 학생들, 사고의 과정은 점점 생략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괜찮을까요? 진짜 학습은 과정 속에 있습니다. 정보를 정리하고 비교하고 스스로 연결하는 시간. 그 안에서 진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사용하는 주체가 어떻게 기술을 활용하고 사용할 것인가에 달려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자면 원숭이 짚신 같다고 할까요? 원숭이 짚신 잘 알고 계시죠? 네. 원래는 맨발로 잘 다니던 원숭이가 어느 날 짚신을 활용하게 되면서 짚신에만 의존하게 되니까 발바닥에 굳은 살이 없어져서 이제 짚신 없이는 다닐 수 없게 된 거죠. 우리 스마트폰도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새로운 기술에는 반드시 그것을 사용하는 사용자, 즉 학생들의 주체적이고 현명한 어, 활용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AI 녹음 앱이 꾸준한 수요를 얻고 있지만 학습의 주체가 사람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손으로 필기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 그러나 생각까지 맡길 순 없습니다. 기록은 에이아이가 대신해도 이해와 성장은 여전히 우리의 몫입니다.